안녕하세요. 캠핑카에사는 메텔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동 최참판댁에 다녀왔어요. 원래는 한파가 온다 그래서 남해로 피난을 갔었는데요. 꼬불꼬불 비탈길도 많은데 눈발도 날리고 영하의 날씨라 길이 얼까봐 쫄았어요. 군산 선유도 가던 길에 악몽이 떠올랐거든요. 삼 일 정도 머무르면서 구석구석 둘러보고 싶었지만 다랭이 마을 주차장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떠나야지 했는데 아쉬운 마음에 다랭이 마을 산책을 했어요. 함께 둘러보실래요? 볕 잘 드는 돌담 아래엔 벌써 유채꽃이 가득인데 한파라니 저 유채꽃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영상으론 꽃이 피어 따스한 느낌인데 간밤에 바람소리가 무서워 잠을 설쳤답니다. 이럴 땐 혼자 다니는 게 조금은 무서워요. 그러거나 말거나 풍경은 어쩜 이리 아름다운지. 드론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바람이 야속합니다. 산비탈에 저 수많은 돌들을 쌓아 저 논을 만드신 분들의 삶은 얼마나 고달프고 팍팍했을까요? 불어오는 칼바람에 괜시리 마음이 시려옵니다. 아침에 다랭이 마을 산책을 마치고 떠날 채비를 하는데 지나던 어르신이 하동 최참판댁을 추천해 주셔서 가보기로 했어요. 한파 때문에 최참판댁도 눈발이 날리네요. 함께 둘러보아요. 코로나와 한파 때문에 여기도 탐방객이 뜸하네요. 여기 오면서도 뭐 볼 게 있을까 했는데 한옥이라 그런지 마음이 포근해집니다. 이곳은 소설가 박경리 선생님 소설의 토지 모티브가 된 곳이래요. 남해에서 뵌 어르신 말씀에 의하면 박경리 선생님이 진주여고에 다니던 시절 학우를 만나러 이곳 평사리에 한 번씩 다녀가셨대요.
일반 서민들이 아파트가 아닌 초가집에 살던 시절 책 읽는 걸 좋아하던 어린 여학생에겐 어떤 느낌으로 다가왔을까요? 배우 최수진님이 서희이던 시절 봤던 드라마 토지의 내용도 가물가물하니 소설 토지를 정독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책이란 걸 읽어본 게 이 년 전인 것 같아요. 시베리아 횡단열차에서 계용목 선생님의 단편집을 봤었는데요. 백치 아다다밖에 기억을 못한답니다. 어릴 적에 읽었을 땐 안타깝고 가슴 아픈 소설이었는데 삶에 찌들어서일까요? 지전을 바다에 버리는 아다다가 바보라는 생각이 드는 제 자신이 더 안타깝고 불쌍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순수하던 시절의 저는 이미 추억이 된 지 오래고 각박한 세상에서 살아남으려고 아둥바둥하는 제 자신이 보였답니다. 물질이 만능인 이 시대에 남부럽지 않게 살려면 얼마나 필요할까요? 저는 덜 벌고 덜 쓰면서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고 싶어요. 그게 제가 캠핑카에서 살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전엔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요? 그래서 다들 혼자 하는 여행을 해보라고들 하나 봅니다. 둘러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만 이 집을 둘러보다 보니 섬뜩하기도 합니다. 이 집이 지어지던 시절에 태어났다면 대청마루에서 걔 누구 없느냐 하는 팔자와 네 대감마님 하고 머리를 조아리는 팔자로 나뉠 테니까요. 그리 생각해보면 정말 살만하고 행복한 세상일 텐데요.
이 세상에서 행복함을 느끼는 이가 얼마나 될까요? 저도 매 순간이 행복하다 여겨지진 않지만 대나무 숲길을 걷는 저 순간은 행복했었답니다. 여러분도 핸드폰이나 리모컨을 내려놓고 동네 한 바퀴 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잠깐 가시기 전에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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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죄송합니다. 되지도 않는 유이뽕 흉내를 내고 말았네요. 기와집 몇 채 있겠지 하고 왔는데 공기도 좋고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곳이네요. 입장료 이천 원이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거라면 소설 토지를 읽어보고 왔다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저는 오후에 이곳에 도착했어요. 구석구석 둘러보고 나니 곧 해가 지겠더라고요. 그래서 대형 주차장에서 잤습니다. 주차장에서 바라보는 뷰가 빼어난 풍광이 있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화장실도 있고 근처에 밥집이 있는데 제육볶음이 예술이었어요. 매콤달큼 짭조름한 것이 소주와 만나니 고독한 여행자의 밤을 달래주기엔 딱이었답니다. 성수기나 주말엔 좀 그렇고요. 요즘 같은 때엔 하룻밤 묵어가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세 시쯤? 오후 시간에 도착하셔서 최참판댁 관람하시고 밥집에서 제육볶음 포장해다가 차 안에서 홀짝 홀짝 고독을 삼켜보세요. 차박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기 숙박시설도 운영하는 듯 하네요. 이곳에 눈이 쌓이면 얼마나 멋스러울까요? 혹시나 하고 기대했는데 사이즈는 안 왔답니다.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는 이 와중에도 매화꽃은 피어났네요. 저 매화꽃이 지기 전에 모든 거리 두기가 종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목소리를 들으면 졸립다는 분이 계셔서 수면 영상을 기획했는데 잠이 오나요? 평사리 입구 쪽에 큰 연못이 딸린 공원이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호수라고 해야 되나? 이곳도 산책하기에 좋은 곳이에요. 아직도 조성공사가 진행 중이긴 한 것 같던데 중간중간 포토존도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 유리난간이 없었으면 더 이쁠 테지만 안전이 우선이니까요. 이 계단이 정말 천국에 연결되어 있다면 오리철이도 만날 수 있을 텐데요. 오전에 여기 산책하고 돌아가는 길에 재첩국 한 그릇 하시면 딱이겠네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언제나 꿀잠하시길 바라봅니다. 모두 잘 자요. 사랑합니다.